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일정성분비 법칙이 성립하는 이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산화구리라고 하는 화합물을 구성하는 그 구리와 산소의 질량비가 구리 4, 산소 1, 즉 4대 1의 비율로 일정한 질량의 비로 그 얘들이 성립한다는 사실을 같이 공부했었고요. <clears throat> 교과서 32페이지 탐구활동입니다. 회복인데요. 이렇게 노란색 그 스티커와 그 붙임 딱지죠. 붙임 딱지와 파란색 붙임 딱지가 이렇게 있는데, 얘들이 1대1에 각각 한 개씩 이렇게 결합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거기 밑에 보시면 뭐 반응물이 우리 교과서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뭐 생성물에서 각각 얘들이 어떤 식으로 생성이 될 건지를 뭐 살펴본다라는 이야기인데, 뭐 그렇잖아. 이게 지금 노란 거 색깔이 뭐 노란 거 이렇게 뭐 이렇게 왜 이렇게 삐딱해? <laughs> 이상하게 됐네. 노란 거 한 개, 뭐 파란 거 한 개 이런 식으로 얘가 결합을 한다라고 하잖아. 그럼 결국은 뭐야? 이렇게 결합을 하면 한 개 남잖아. 뭐가 남아요? 노란 거 한 개 남겠지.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요. 그런데 남는 거는 여기 나타내지 않았네요. 그리고 그 밑에 2단계, 3단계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이 설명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단 여기 단계에서 A의 질량을 노란색이죠. 노란색의 질량을 5g이라고 하고 B의 질량을 1g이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하니까 뭐 하나만 해볼까요? 첫 번째 거에서 반응에 참여한 개수가 노란 거는 한 개, 파란 거 한 개죠. 개수비는요.
그냥 그건 뭐 1대1이지. 그림 그리는 게 아니라 1대1. 반응한 질량, 얘는 아까 노란 게 5g이라 했잖아. 글자가 좀 그렇네. 5g, 1g. 그럼 질량비는 5대 1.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맞는지 한번 볼까? 맞는지 틀린지 잘 모르겠대요. 보시면 네, 그게 다 가려졌네. 맞는 것 같죠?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선생님이 다시 한번 하기 좀 그래서 넘어가는 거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너희도 영상 긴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래서 넘기겠습니다. 뭐 단계 3도요. 뭐 질량비가 일정한 까닭은 결합하는 게 1대1로 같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 원자 자체의 질량도 일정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일정 성분비가 성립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두 가지죠. 하나는 뭐야? 결합하는 개수비가 일정하다. 두 번째는 그 원자 자체의 질량이 일정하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밑에 제일 밑에 마지막에 <clears throat> 뭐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하는 까닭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로 설명이 되어 있죠. 하나는 뭐야? 일정한 개수비로 결합을 합니다. 라는 거죠. 일정한 개수비로 결합을 한다. 두 번째는 각각의 고유한 질량이 있다. 이 두 가지입니다. 요거를 같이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 일정 성분비가 왜 성립하는가? 우리 교과서 33페이지로 넘어왔어요. 33페이지에 성립하는 이유는요. 필기하고 있습니까? 화합물을 이루는 원자 사이의 개수가 일정하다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밑에 이렇게 그림을 좀 나타냈는데, 물, 뭐 H2O라고 하는 친구죠. 얘는요, 이게 다 스포가 되어버리는데, 2차, 2차, 야, 옮겨져. 그렇지. 얘도 미리 좀 옮겨놓을까요? 자, 지금 뭐 이렇게 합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물은요, 이렇게 수소 한 개와 그 산소 하나로 되어 있잖아요. 과산화수소인데, 과산화수소는 이렇게 그 뭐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과산화수소는 수소 2개와 산소 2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개수비가 수소와 산소의 개수비가 2대 1, 2대 1이죠. 2대 1이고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에는 수소와 산소의 비가 2대 2입니다. 그럼 질량이 다르죠. 수소와 산소의 질량은 아까 지난 시간에 잠깐 얘기했었는데 수소와 산소의 질량은 수소는 1이라면 수소의 질량이 1이라면 산소는 양성자 8개와 중성자 8개로 되어 있고 수소는 양성자 1개로 되어 있으니까 8 더하기 8에서 16, 16배만큼 질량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개수비고 질량비로 넘어가네요. 그래서 수소와 산소는 이렇게 16배의 질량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 물에서 H2O에서 수소와 산소의 질량비는 수소가 2개 있으니까 이렇게 1대 8의 질량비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물 분자가 이렇게 2개 있다고 하더라도 수소는 4개, 수소는 4개, 그러니까 수소는 4개, 산소는 2개니까 4대 32에서 1대 8의 질량비를 유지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제일 힘들어하는 볼트 너트 예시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볼트는 4g, 너트는 1g입니다. 볼트는 4g, 너트는 1g이죠. 자, 볼트는 이렇게 쌤이 그림을 표시를 했고요. 너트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좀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3개니까 너트라고 해서 N이라고 약자로 썼었고요. 그 앞에 숫자 크게 3이라고 썼어요. 그리고 볼트도 대문자 B 이렇게 썼습니다. 자, 얘들이 결합을 해서 만일 얘들의 일정 성분비는 볼트 한 개에 너트 두 개씩만 이렇게 결합이 된다라고 이제 그런 물질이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볼트 한 개에 너트 두 개가 이렇게 결합을 했고요. 너트 한 개는 남아서 이렇게 티카티카 놀겠죠. 그래서 요거를 쌤이 이제 좀 줄여서 쓰면은 BN2 이게 화합물인 거죠. 그리고 너트 한 개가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주의점은 여기서 볼트의 질량이 4g이라는 거예요. 지금 첫 번째 쌤이 했던 거는 뭐냐 그러면 개수비가 일정하다는 거야. 각각 성분 원소의 개수비가 볼트 한 개에 너트 두 개로 일정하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개수비가 아니라 질량비가 바로 우리가 일정 성분비 법칙이기 때문에 질량도 우리가 고려를 합시다. 그러면 볼트 한 개의 질량은 4g인데 너트 세 개의 질량은 몇 g일까요? 3g이죠.
자, 그러면 BN2, 볼트 하나와 너트 두 개가 합쳐진 이 화합물의 질량은 얼마일까요? 볼트의 질량 4g에 너트의 질량 하나, 둘, 2g에서 총 4 더하기 2에서 얼마? 6g이죠. 너트 한 1g. 실제 반응에 참여한 친구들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수를 보시면 볼트 1개, 너트 2개, 그리고 B와 N의, 그러니까 볼트와 너트의 개수비는 1대 2잖아요. 근데 질량비를 보시면 4g이고 볼트 1개 질량이 4g이고 너트 2개의 질량이 2g이니까 볼트와 너트의 질량비는 4대 2, 즉 2대 1이라고 하는 질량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개수비는 1대 2인데 질량비가 2대 1이에요. 왜냐하면 각각의 원소마다 정해진 질량이 있기 때문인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일정 성분비 법칙을 계산하시면 될 거고요. 끝나고 나중에 쭉 제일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선생님 학교 가서도 한번 정리할 거예요. 자, 그래서 산화구리를 구성하는 구리와 산소의 질량비는 마찬가지로 산화구리 2가 생성될 때 구리 원자와 산소 질량 1대1의 개수비로 결합을 하지만 구리 원자와 산소 원자의 질량비가 4대 1이니까 산화구리 2를 구성하는 구리와 산소의 질량비는 4대 1로 일정한 것이죠. 그래서 뭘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성분 원소의 질량비가 일정하다, 즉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밑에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쭉 해보실까요? 아, 이것도 하나 더 있네요. 마찬가지로 물 같은 경우에 어때요? 물, 수소와 원자의, 물을 구성하고 있는 수소와 원자의 개수비는 2대 1로 결합하지만 실질적으로 수소 원자 한 개보다 산소 원자 한 개의 질량이 16배만큼 크기 때문에 질량비는 1대 8로 일정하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합니다. 이거 한번 해보세요. 넘길게요. 자, 이거 도입 해결하셨죠? 자, 그 밑에 요거 한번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해봅시다. 자, 오늘 일정 성분비 법칙까지 했는데요. 선생님이 이제 녹화를 몇 번 하다 보니까 이게 학교 수업 하던 것처럼 탐구활동 한번 해보고 천천히 실험 영상 보여주고 아니면 혹시나 실제로 실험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쭉쭉쭉쭉 하는 식으로 하니까 좀 루즈한 것 같아서 그냥 실험이나 활동은 좀 영상을 빼버리고 그냥 이렇게 설명 위주로 그냥 쭉 했습니다. 아무튼 이제 뭐 요거 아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들을 정도 날짜면 아마 5월 달이 지금 됐을 건데 5월 보자 며칠이지?
5월 4일 정도 됐을 텐데 아마 개학 논의가 이제 어느 정도 나오는 시점이지 싶어요. 쌤이 지금 찍는 날짜랑 좀 다르긴 한데 아무튼 뭐 여러분들 좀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개학하고 건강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일정 이런 뭐 기체 반응의 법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